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그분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있었다. 그래서 어떤 이가 예수님께 보십시오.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스승님과 이야기하려고 밖에 서 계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당신께 말한 사람에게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하고 반문하셨다. 그리고 당신의 제자들을 가리키시며 이르셨다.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예수님의 형제, 누이, 어머니가 되고 싶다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십시오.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면 예수님의 형제, 누이, 어머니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단순한 진리에 몸과 마음과 정신을 기울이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에서부터 시작하여 자연스럽게 실천으로 이어질 때까지 아버지의 뜻이 어디에 있을지 묵상하십시오. 아버지의 뜻, 이 구절에, 이 구절에 머물며 반복해서 되뇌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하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아버지의 뜻대로 말하고 행동하면 좋겠습니다. 참으로 교우님들께서는 아버지 하느님의 뜻을 소유하도록 하십시오.
그런데 우리 교회 안에는 이 하느님 아버지의 뜻을 소유했던, 아주 훌륭하게 소유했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교회의 어머니라 칭하는 성모님께서 그 주인공이십니다. 성모님께서는 일생을 아버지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는 성모님을 하늘로 불러 올리시어 오늘까지 아버지의 뜻 안에 머물러 있게 하셨습니다. 또한 교회의 어머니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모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행하였는지 루카복음서 일 장 삼십팔 절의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잉태하셨다는 걸 전했을 때 고백하잖아요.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정말 아버지의 뜻을 올바로 실행하는 모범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만 교우님들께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였던 성모님의 모범을 본받도록 하십시오. 그렇게 하여 예수님의 참다운 형제, 누이, 어머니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힘내십시오. 부디 교우님들께서 걷는 신앙의 여정이 성모님처럼 주님의 뜻을 실행하여 주님의 가족으로 거듭나는 것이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